예, 우리가 이 예배에 나온 것은 하나님을 만나 뵈려고 온 것입니다. 물론 반가운 성도들도 만나고 또 예배 후에 재미있는 친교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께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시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께 예배드리고 경배드리려 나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방법에 관한 이야기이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요한은 그것을 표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표적이 드러났을 때 11절에 보면 예수의 제자들이 그 예수께서 나타내신 영광을 보고 제자들이 믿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유명한 가나의 혼인잔치 사건은 아주 여러 가지 특이한 상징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전하고 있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첫째, 저희가 보고 싶은 것은 때에 관한 것입니다. 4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 유대인의 풍습을 생각해 보면 자기 어머니를 여자여 라고 부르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것입니다. 우리 문화에서도 제 자신도 생각해 보면 저희 어머니를 여자여 그랬다가는 별을 볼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데 여기 예수님께서는 이 어머니가 청했을 때 여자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요한복음 전체를 보면 예수님은 참 효심이 깊은 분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 마지막 순간에도 어머니를 챙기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여기서 어떻게 보면 무례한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그것은 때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요한복음에는 이 때라는 직역하게 되면 그 시간입니다. Hour, the hour인데 이 요한복음에는 이 1장부터 12장까지의 이 표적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요. 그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표에 따라서 예수님의 정체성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그러니까 누구신지 또 무엇을 하러 오셨는지가 하나하나 이렇게 껍질을 벗겨나가듯이 하나하나씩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아직 오지 않았고 예수님은 그 일에 대해서 전혀 양보할 기미가 없어 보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사역을 철저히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만 진행시키셨습니다. 인간의 계획 또는 인간의 요구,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그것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만 진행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식으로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만 진행시키셨습니다. 만약 인간의 시간표에 의해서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역이 드러난다면 사람들은 예수가 누구인지 또 무엇을 하러 오셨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오해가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이제 끝까지 보게 되면 예수님은 결국 어머니의 요청을 무시하지 않고 공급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머니가 부탁했기 때문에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계획표대로 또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때대로 그렇게 진행해 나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잠시 이 때에 대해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때를 이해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당장 어떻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고 놔두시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내놓고 보면 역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좋은 때에 해주셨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제한된 안목으로 보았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안심해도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앞뒤 사정, 과거, 현재, 미래 다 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는 조금의 착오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그 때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갈 때 그 때를 알아서 하나님의 때에 맞춰 사는 법을 조금씩 배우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교회에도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가장 좋은 때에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 우리가 더 깊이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둘째로 혼인잔치가 주는 상징이 여기 있습니다. 이 구약과 신약에 보면 이 혼인잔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가 은혜롭게 회복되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서 61장 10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이스라엘이 누리는 기쁨과 풍성함을 혼인잔치를 사용해서 비유하고 있습니다.
신랑에게 제사장의 관을 씌우듯이 신부를 패물로 단장시키듯이 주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의의 겉옷으로 둘러주셨으니 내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것이다. 마치 신랑과 신부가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혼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 아름다운 순간, 그 신랑을 단장하고 신부를 패물로 단장하고 그 주님께서 직접 그 예복을 입혀주시는 그 장면, 그래서 그 기뻐하는 모습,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그 관계가 회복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9장 7절부터 9절에 보면 마지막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은 그 모든 과정의 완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혼인 예식을 하나의 예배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릴 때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준비했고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누리는 풍성한 관계를 상징하는 것으로 그 의식을 치렀습니다. 그러므로 혼인잔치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는 기쁨과 풍성함이 있는 그런 예배, 그 풍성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며칠씩 이 혼인잔치가 지속되기도 했고요. 길게는 일주일씩 이렇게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그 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포도주입니다. 그 당시 포도주는 사실 귀한 것이라서 혼인잔치에 쓰일 포도주를 장만하기 위해서 이제 신랑 측이 보통 준비를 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오랫동안 돈을 모으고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혼인잔치에서 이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커다란 수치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풍성함을 즐기는 그 상징으로서 포도주를 마시는 것인데 그 가장 중요한 요소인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 이것은 아주 급한 위기 상황이 오는 것입니다. 본문은 어떤 상황에서 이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었는지 밝히고 있지 않지만 이 상황은 혼인 예식을 준비해야 했던 신랑에게는 특히 커다란 수치의 순간이 될 그런 위기입니다. 이것은 사실 요한복음에서 그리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상태입니다. 그들은 죄에 빠져 생명을 잃어버리고 빛으로 오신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어두움 속에 머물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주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니 채워지지 않고 빈곤한 상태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 삶에 결정적인 결핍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을 증거하는 세례 요한이 있었고 조금씩 알아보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알아볼 수 있다면 그들은 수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이 수치스러운 상황은 그들의 결핍을 상징합니다. 단순한 물질적인 결핍이 아닌 더 중요한 영적인 결핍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버려서 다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결핍이 생겨버린 것입니다. 큰 구멍이 나게 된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메시아가 오실 때에만 그 수치를 없애주시고 결핍은 풍요로 대체되고 넘치게 주실 것을 계속해서 약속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메시아만이 모자란 것을 채울 수 있고 결핍을 채울 수 있는 분, 그리고 그 생명을 풍요롭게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이미 요한은 그 메시아가 오셨고 그 은혜가 차고 넘친다고 선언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이렇게 선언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16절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여기 충만하다는 것, 이것은 차고 넘친다는 의미입니다. 은혜 위에 grace upon grace, 막 넘치고 차고 넘치고 흐릅니다. 10장 10절에서는 예수님 자신이 오신 목적을 이렇게 선언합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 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는 드디어 그분이 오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을 풍성히 주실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 자체가 이제 그 전에 유대인들이 믿었던 어떤 한 가지 방법이 아닌 새로운 방법을 여기서 보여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잔치, 그 수치와 결핍의 장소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수치의 장소를 풍성한 명예로운 잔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가 오셨다는 것은 이제 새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구시대의 수치와 빈곤, 결핍은 가고 이제 명예와 풍성한 것으로 채워지는 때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다 있는 것 같은데 무언가 결정적인 것이 없을 때 우리는 결핍을 경험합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모으고 세상적인 지위와 명성을 쌓아 올려도 결정적인 그 무엇이 없을 때 공허하고 수치스러운 삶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다 누리고 사는 것 같은데 참 기쁨과 평안이 없이 늘 불안하고 불만이 가득 찬 이민 생활 하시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혹시 우리는 포도주 없는 혼인잔치 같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포도주가 떨어지면 잔치는 중단될 수밖에 없고 그곳에 참석한 하객들과 친척들, 그들에게서 신랑과 그 가족들은 악평을 듣고 수치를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무심할 것 같았던 예수님은 결국 개입하십니다. 그것도 신랑의 역할을 대신에 감당해 주시면서 포도주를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가 다른 상징을 하나 또 봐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포도주를 만들 때 사용하셨던 물에 관한 것입니다. 6절에 보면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라 그랬는데 한 통은 보통 한 10갤런 정도 들어가는 통입니다. 그러니까 두세 통이니까 한 20에서 30갤런 정도겠죠. 그런 돌 항아리가 6개가 있었으니까 계산해 보면 120에서 180갤런 정도의 이 물을 담을 수 있는 돌 항아리 6개가 거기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돌 항아리라고 정확하게 밝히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진흙으로 빚어서 만든 이런 항아리, 또 다른 가죽 부대로 만든다든지 하는 이런 그 용기는 이 정결 예식을 위해서는 적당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돌 항아리가 이 부패하는 것을 막고 깨끗하게 아주 청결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용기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것은 엄청난 양인데요. 이 120갤런에서 180갤런 되는 이 물을 예수님께서 포도주로 만드신 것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이 요한이 밝히는 대로 이 돌 항아리들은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준비된 것입니다. 이 정결 예식은 유대인들의 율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법 중에 하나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전에 자기 자신을 물로 씻어 예배를 준비하는 데 사용했던 그런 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물은 사람들이 이 혼인이라는 예배, 혼인잔치라는 그 예배에 들어올 때 이 물을 조금씩 사용해서 자기 자신을 씻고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준비하는 데 쓰였던 그런 물입니다.
따라서 이 물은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한 가지의 방법을 상징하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율법을 통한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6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채워서 잔치에 쓰일 포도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대단히 상징적인 일이죠. 다른 물도 아니고 정결법에 사용되는 물을 새 시대의 하나님의 잔치에 쓰일 포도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더구나 엄청난 양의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신 것은 새 시대의 풍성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그가 바로 새 시대를 열어 풍성한 포도주를 공급해 줄 메시아, 그 신랑입니다. 이 혼인 예식에서 큰 수치를 당할 위기에 빠진 신랑을 대신해 그 역할을 대신 담당하시고 가장 중요한 요소인 포도주가 다 떨어져서 수치의 상황으로 몰렸을 때 인간이 되신 하나님은 기꺼이 정결예법에 쓰이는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수치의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셨고 풍성한 혼인잔치가 계속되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11절에 그 영광을 나타냈다고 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만이 나타낼 수 있는 영광, 그것이 예수님에게서 나타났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 영광에 드러난 핵심적인 것은 바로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우리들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라는 것입니다. 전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정결법에 따라서 물로 자기 자신을 씻고 나와왔다면, 즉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다면, 이제 예수님은 그 방법이 끝이 나고 새로운 방법을 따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 그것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다름 아닌 예수님 자신을 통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 대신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14장 6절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수 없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율법 대신 그 자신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새 길이 되셔서 그 영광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이 감탄합니다. 원래 좋은 포도주를 처음에 좀 내고 나중에 사람들이 좀 취한 다음에 질이 낮은 포도주를 내는 게 상식인데, 그 반대로 이렇게 가장 좋은 포도주를 마지막에 이렇게 세이브해 놨으니까 참 반대라고 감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나온 가장 좋은 포도주, 하나님의 때에 나온 가장 좋은 포도주, 새 시대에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포도주이니 그가 감탄할 정도로 맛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서 25장 6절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베푸실 연회에 대해 이렇게 예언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했던 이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포도주, 가장 맛있는 포도주, 그것을 미리 조금 시음했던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우려되는 것은 제가 오늘 이렇게 포도주 얘기를 많이 하니까 포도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오늘 대낮부터 너무 또 과음하시지 않을까 <laughs> 걱정이 되는데, 자, 이제 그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제자들이 믿었다고 했습니다. 이들이 왜 믿었을까요? 이들은 그냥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고 믿었을까요? 그런데 사실 요한복음 전체를 비추어 보았을 때 그것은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이 사건을 처음 표적, 첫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표적이라는 말은 단순한 기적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단어 자체가 기적으로 번역될 수도 있지만 요한복음의 그 전체적인 내용을 볼 때 이것은 표적 아니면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읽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에는 7개의 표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7개인지는 금방 아시겠죠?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완전 숫자니까 딱 7개만. 그리고 요한이 마지막에 이제 20장에 말하지 않습니까? 그 외에도 여러 표적을 행하셨지만 이렇게 골라서 썼다. 그 얘기는 7개의 표적이 하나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그 사역을 밝혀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처음으로 나타난 표적을 여기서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 주일학교에서 성경 퀴즈 하게 되면 항상 나오는 문제가 있죠. 예수님께서 처음 기적을 행했던 곳은 어디인가? 그러면 답은 이제 가나 이렇게 했는데, 사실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을 밝히려는 것은 아니고요. 이 첫 번째 표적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그 7개의 표적 중에서 가장 첫 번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표적은 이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또 무엇을 하러 오신 분인가, 이 두 가지를 보여주는 포인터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프레젠테이션 같은 거 할 때 레이저 포인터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가리킵니다. 그 포인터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포인터가 무엇을 가리키고 있나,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표적들은 하나하나 예수님이 누구시고, 즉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주님, 그러나 구원하실 때 생명을 주시면서 구원하시는데 그 생명을 그냥 주시지 아니하시고 풍성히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된 사건, 이것을 통해 요한은 드디어 이제 그 예수님이 메시아이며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가나의 혼인잔치 표적은 예수님의 영광을 가장 먼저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제자들은 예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본 영광은 메시아로 오셔서 그의 백성들에게 풍성히 공급해 주시는 이의 영광입니다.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표적이 믿음을 만날 때 그 믿음은 생명을 주는 믿음이 됩니다. 흥미롭게도 오늘 본문에는 신랑의 반응이나 또는 그 예수님의 말을 듣고 물을 채웠던 하인들의 반응, 또 그 연회장의 반응은 그냥 포도주가 맛이 좋다라는 반응만 있지 그들이 믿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요한은 오직 몇몇 제자들이 믿었다고 기록할 뿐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아니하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그저 우연일 뿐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면 세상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고 풍성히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 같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은 무언가 채워지지 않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통하여 풍성한 생명을 세상에 나누어 주시려고 합니다. 예수의 영광을 믿음으로 보아야 풍성한 생명력이 있는 공동체가 되어 어그러진 것을 바로잡고 부족한 것을 채우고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하고 혼돈을 질서와 조화로 바꾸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교회 밖에도 채워져야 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채움을 경험하려고, 채워지려고, 풍요롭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열심히 노력하고 살면 풍요롭게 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런데 그 풍요는 밑빠진 독 같아서 아무리 채워도 끝까지 채워지지 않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다 채운 것 같은데 채워지지 않고 무언가 모자릅니다. 결핍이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사역하면서 만난 많은 청년들이 호소합니다. 유학 가서 석사 받으면 끝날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는 박사 받아야 하고, 박사 받으면 정말 끝난 줄 알았는데 포닥해야 되고, 포닥 열심히 해서 교수 임용되면 다 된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엔 또 tenure 받아야 되고 publish 해야 되고 끝이 없다라고, 끝난 줄 알았지? 하고 삶이 자기들을 놀리는 것 같다고 머리를 흔듭니다. 말씀이 뭐라 그러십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오직 예수님만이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 아무리 채우려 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예수 없는 삶은 포도주 없는 잔치 같은 삶이라서 아무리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만 남을 뿐입니다. 예수의 영광을 보고 믿었던 제자들처럼 믿음의 눈을 떠서 그 영광을 보게 되길 기원합니다. 그래서 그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되길 기원합니다. 예수님의 영광을 통해 드러난 생명이 풍성하게 나누어지는 귀한 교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안에 있는 빈곤과 결핍과 수치를 제하여 주시고 풍성한 것으로 생명으로 채워주시려고 오신 주님, 저희가 믿음의 눈을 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